팔아야 될 것 같다. 소형 트랙터는 우리 까오에 안 맞는다.
그러는 놈들
아니 지금 남의 밭 처리한 놈들이 우리 까오라니요.
아니 씨발, 야 원래 이런 사람들이 더 까오 챙기는 거야.
지능적으로.
무시당하면 안 된다고.
아무도 무시 안 하는 것 같은데.
아니 지금 넌 날 무시하고 있어.
넌 무시해도 돼. 야, 땅 짠 거 사서 양계장 하나 만들어 볼까?
아, 이제 슬슬 다른 거에 눈 돌리는 거야?
20번에 양계장을 짓자.
아니 지능을 하게 해야 돼요.
아, 빚이 50만 원이야. 내가. 아씨, 빚이 장난 아니네.
빚부터 좀 갚자. 아까 25만원 남았다 하지 않냐? 왜 더 늘었냐?
야, 그거 빚 냈으니까 지금 땅 사서 돌리고 있는 거지. 야, 어차피 이자는 12시, 24시만 나간단 말이야. 그래서 날짜 바뀌기 전에 재빨리 환전, 재빨리 다 갚은 다음에.
그러니까 다 사는 그때도
허리부터 시작해가지고 아주 그냥 나쁜 건 다 해.
그거 지금 집중해야 돼.
야 진짜 야 똥 존나 많이 나오는데 여기?
아니, 유채니까 다 밀긴 다 밀어.
비싸니까?
비싸단 말이야.
그러면 <laughs> 씨발 처음부터 잘 밀던가.
아야, 대충 밀어. 어차피 우리가 씨 뿌린 거 아니야.
저 봐 저거. 저런 마인드는 돼야지 도둑놈의 왕이 될 수 있다니까.
진짜 조금만 보면
서리꾼의 왕이라니까 쟤. 자꾸 자기는 부인하는데.
오, 길이 3만 원.
야, 그래, 돈 사고보단 이게 나은 것 같다.
돈스타브는
이제 하루하루 연명하다가 결국 막, 그러니까 발전하는 게 있어야 되는데, 하루 벌어서 하루 처먹고 나니까 남는 거.
잘못하면 죽는 거야.
이강준이랑 하루 벌어서 하루 먹고 살다가 겨울까지 갔는데 겨울 거인 나타나가지고 살림 다 부수고 접었어.
다음 턴에 7대
살림살이
애들.
겨울거인 뭐야?
몰라. 겨울에 갑자기 거인 나타나더니 살림살이 다
그런 것도 있어?
아, 뭐 다음 턴에 해도 될까?
부순던데? 그때 존나 부조리함을 느꼈어.
두 개 죽였어야지.
너 머리 아파.
두 개인 죽였어.
겨울까지 싸우고 다 날라가. 야, 11번 혼자 미는데 깔끔하게 다 밀었는데 9번 왜 이렇게 널널하냐.
와, 게임 어렵네.
둘이서 해서 그렇지.
아,
와, 진짜 어렵다.
혼자 하면은 깔끔하게 할 수 있어.
진짜 나 이렇게 머리 쓰는 게임이 좀.
둘이 하니까 그래. 대충 해 끝내. 야 그냥 이대로 가가지고 못 버리나? 이걸로 한번 가볼까? 되는지? 기차 판매소로 가본다.
26번 사야겠다.
이거 이대로. 이대로 한번 가볼게.
아까 저번에 그거
되면은 진짜 좋은 것 같아. 그러면 이제 소형 트랙터는 진짜 필요 없는 거지. 팔아야 될 것 같다. 소형 트랙터는 우리 까오에 안 맞는다.
그러는 놈들
한 번 수확해서 팔면 5만원인데.
예? 아니, 지금 남의 밭 처리한 놈들이 우리 까오라니요.
아니 씨발, 야 원래 이런 사람들이 더 까오 챙기는 거야.
지능적으로
무시당하면 안 된다고.
아무도 무시 안 하는 것 같은데.
아니 지금 넌 날 무시하고 있어.
넌 무시해도 돼.
Fuck off.
기차 판매소 올라가는 길이 그지같지 않아?
그렇게 물어보니까
일단 되는지 확인해볼게.
나 이거
안 되는데?
뭐야?
간다.
나도
되는
자추하면 사볼까?
몰라요.
거 맞아?
안 돼?
클베 하나 욕 먹었으니까
어, 안 돼. 부어볼게.
야, 그냥 보면 안 될 거.
있나요?
5 눌렀는데 안 부어져. 어, 부은다. 붓는다.
아니
돈 올라가네. 야 이걸로 다니면 되겠다. 꽉 채워가지고.
야, 아무리 봐도 14,000 태워서 가는 것보다 트레일러 저거 트럭짜리 4만짜리.
다이조브 진보의 날이
소형이 이거보다 안 들어가잖아. 거의 비슷하게 들어가. 이거보다 안 들어가더만.
그러니까 이거 트레일러 하나 살라고 4만짜리.
어, 그 정도는 돼야지 효율이 나오지. 그 소형 트랙터는 이거보다 효율 안 나와. 야 너도 와서 빨리 부어.
뭔
나 먼저 내려갈게.
그 다시 니 커터 가져가야 되는 거 알지? 아, 커터 지금 돌려놨네.
아, 올라가는 파워가 생각보다 갑자기
이렇게 안 하면 왔다 갔다 힘들어.
야, 너 바로 26번 가서 26번 해.
진짜 쉴 틈 없이 돌리는 거면 이거 뭐 컨베이어 벨트냐 이거?
아니 뭐 땅 하나 사서 정차하던가.
아니 돈 좀 모은 다음에 정차하면 될 것 같은데. 야 그 임대비 5천원 계속 빠져나오고 있냐?
아니 지금 날짜 안 바뀌었는데 지금 9시 9시.
날짜 안 바뀌었다고?
9시 9시.
야 개쩌 내가 이러면 커터 씨발 4개 해.
왜냐면
뭐야 개이득이잖아.
나 어차피 나는 오래 못해.
그거 맞아요. 만약에 나를 대통령으로
나 길어야 1시야 나는. 자야 돼.
뭐 30분에 퇴근하자.
선생님 노예들이 탈출 시도한대요.
야, 양계장 만들고 싶은데 양계장 만들면 안 되냐?
갑니다.
땅 하나 사서.
땅 하나 어디 괜찮은데 사가지고.
양계장 내일 만들자.
기왕 살, 그럼 어차피 땅 살 거면 좀 넓은 거 사는 게 낫지 않아? 오지게 비싸네.
아, 16번 저 개비싸 임마 못 사. 야, 저 철로 저항탑 끼고 있단 말이야.
계란
그래서 비싼 거야. 원래 20번이 국룰인데. 게임 처음 시작하면 20번에서 나오잖아.
그게 내가 보기엔 함정이야. 내가 보기엔 21번, 22번이 호수 끼고 있어서 운치 있어서 좋음.
안 되는 거
개소리.
배 띄워 놓을 거예요?
소중할 수 있어요.
야, 20번에 양계장하고 21번에 농사 지어.
야, 여기 트랙터 여기 안 지나가진다. 커터 빼야겠다.
저 사고 치고 있는 거 아니야? 왜 불안하냐?
아니, 커터 뒤에 딱 안 달고 그냥 가니까
야, 사고.
아, 근데 이거
야, 여기
가로등 사이에 막 걸려가지고 안 가지.
아, 그 콤바인 하나밖에 없지 지금 여기. 빨리 가서 가지고.
아, 이거 옆으로 또 나 있구나.
아, 이게 어렵다 근데.
와,
사고 왔다. 끼었다, 끼었다. 커터 끼우려다가 끼었어.
뭐야 이거. 야, 어떻게 여기
끼었냐?
낀 건 아닌데 올라가기 개빡세. 아, 야, 나 어디에 걸린 거야 또? 아, 돈 들어간다. 입 벌려라. 아,
아.
좀 아니지.
뭐야. 아, 저 가로등에 커터 끼는 거 봐. 계열받아.
아니 이거 거미죽죽 왜 이렇게 냐?
야, 콤바인 끌고 파는 건 에반 같다.
너무 센데 이거?
존나 잘 낀다.
아니, 나 커터가 꼈어. 다른 건 모르겠는데.
아, 만원 감사합니다. 올 플레이였어요.
판매소가 근데 너무 존만해. 일부러 이렇게 만든 건가?
입 아프니까
선생님 26번 땅 파시라고요. 에?
지금 돼.
아, 귀찮아 죽겠네.
아, 망했다.
미안한데 막혀있어.
근데 이게 이렇게 끼네?
30.
좆됐다.
아, 선생님.
아, 네.
아, 이게 이렇게 낀다고, 진짜?
그럼 어떡해.
이거 어떻게 빼지? 성태야, 와서 좀 트랙터로 쳐봐.
아니, 뭐 이런 데로 왔냐. 아.
이게 됐다.
어, 뭐야?
장비, 저희 처음 구매한 곳으로 다시 되돌려보내. 지도에서 초기화가 이런 뜻이었네.
아니 매니저가 얘기해준 거야.
그런 고급 기능이 있다고.
야, 앞으로 존나 멀리 있으면 초기화 버튼 누르면 되겠다.
아, 뭐야, 이거.
씨발. 아까 소형 트랙터로 산 왜 넘었냐? 돈 벌라고.
양계장 그거 뭐 밥도 주고 뭐 병 걸리면은 그거 뭐 그런 거 다 있는 것 같던데.
병 걸리는 거 좀 에반데?
병은 모르겠고 밥 주고 똥 치워주고.
그거 순복이 키우는 거랑 똑같네. 밥 주고 똥 주고, 밥 주고 똥 싸고 오줌 치우고.
<laughs> 야, 순복이한테 똥 야?
전에
인성 봐라.
너무하네.
야, 20번 땅에다가 양계장 만든다. 야, 샀다. 빨리 20번 가서 구경해라.
근데 이제 다급한 사람
야, 닭장 바로 이동할 수 있네. 야, 20번 밑에 보면 뭐 생겼잖아. 아이콘.
어, 진짜다. 오, 뭐야 이거.
나는 아니라 생각해요.
아,
뭐야 이거?
제발 컨셉.
닭은 어딨어? 닭도 사야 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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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한 대만 사봐봐.
어, 사야지.
건축 나 저기구나. 오, 여기 있다.
너 어딨냐? 아, 거기 있냐? 닭 실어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야, 잠깐만. 소유한 가축 트레일러로 가축을 수송하지 않으면 수송 비용이 적용됩니다. 그냥 수송 비용 받고 할래?
수송 비용 얼마야?
안 나와 있어.
비싼 거 아니야?
제가 진 거라고 보일 수 있는데 진 게 아닙니다.
어, 샀어, 그래서.
그럼 닭은 사가지고 와야 되는 거야?
야, 어그로 덱에는 핸드팔 필요가 없어.
어, 닭 사서 와야 돼.
어, 사서 와야 돼.
그냥 배달시키는 게 편하지 않을까?
여기서 뭐 진다고 한 번 더 하고 그런 거 없습니다.
굳이 사가지고 가야 되나?
야, 이미 돈 주고 샀는데 뭐, 씨.
야, 내가,
팔면 또 손해야 저거.
저,
토지는 손해가 없는데 장비는 팔 때 돈 적게 받음.
내 수송 비용 얼마 안 드네. 15밖에 안 해.
젠카이도
아, 닭이다. 이거 아까
야, 내 먹이 줘야 되는 거 아니야? 먹이 안 줘도 돼? 닭은.
몰라.
먹이 줘야 돼, 먹이 줘야 돼.
먹이 설마 건초?
아니야, 닭 모이 팔걸?
내가 생각해도 그렇긴 한데.
야, 뭐 닭 샀냐?
닭 샀지.
나 많은데?
너 트레일러는?
트레일러 길바닥인데?
너 옆에 있어.
<laughs> 아니 씨발, 왜 샀냐 트레일러.
내가 갔다 왔어.
야, 닭은 뭐 먹어 근데?
닭모이.
야, 닭은 밀 먹나 본데 밀.
밀?
우리 밀 다 팔면 안 됐네.
야, 밀 빨리 수확해. 이미 다 팔아버렸는데?
아니 그러면 그니까 왜 돌아가면서 해요.
밀 없어. 이거 시간 빨리 해야 돼. 할 거면. 그러니까 닭이 굶어 죽지 않을까 그러면? 일만 벌려놨네 지금. 일단 여기 밖에 이렇게 표시돼 있는 걸로 봐서는 여기다가 부어주는 거 같거든? 또 뭐 샀다 또.
그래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뭐 샀냐?
안 때려요. 콩 맞고 쫄았죠?
트레일러.
16.
이것도 뭐야?
<laughs>
가지가지 한다 씨. <laughs> 이것도 뭐야 씨.
5뎀이야? 한다도 3코 3뎀인데.
10번, 18번, 27번 거의 다 끝났거든 성장. 밀은 아, 밀 하나 있다. 27번 밀이야. 어떻게 기다려?
아니, 밀 샀어 내가 상점에서.
아이씨.
얘들아.
이거 물건 파는 거 어떻게 보는지 알려주실 분.
옆에 노란 색깔 있잖아.
나도 보고 싶은데 어떻게 파냐? 니만 알지 말고 좀 알려줘.
어?
옆에 노란 색깔.
야, 이거 비료는 왜 실었어? 야, 비료는 왜 실었냐?
잘못이면 잘못이지.
와, 보는 맛 있다.
아이씨.
여기, 여기, 여기.
확실히 보는 맛 있어,
여기 와서 R 누르면 돼.
아니.
룬테라.
아.
꿈이거나 술인데?
야, 이거 뭐야?
슬금슬금 오는 거 봐.
트레일러조차 진짜 개족 같은.
소형이라서 개빡세.
한글폰이지? 근데 저거 너무 색깔
안 되잖아.
야,
와.
안 되잖아.
아씨 나와요.
양계장 사업 벌써 망했어. 씨발, 얘도 굶어 죽게 생겼네 이거.
야, 뭐 뜬대? 뜨는데?
응? 뭐라고 써?
야, 움찔움찔하잖아 봐봐.
여기 흥분했어.
초고교급. 저 문에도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닭 한 마리 기르기 힘드네 이거.
그러니까 다 깨리기 힘드네 이거.
들어가면 저분도 열 수 있지.
소 키우면 안 되냐 그냥?
들은 쓰레기장을 나간다.
아, 너 비료 실어서 그런 거 아니야? 얘 아까 비료 실었어.
좋긴 했다.
이 나쁜 놈 이거.
하지만 발밑도 보이지 않아.
오, 열었다. 월!
오, 야, left eye 누르면
아쿠아콜라!
아니 다 버리는 느낌인데 이거.
라고는 했지만 지키는 게 아, 저기 초고교급
이거 여기 차는 느낌이 없는데?
안 돼, 내 돈!
함정이지? 유명한 거야?
아,
아, 자기야 장비에 버그 있다 지금.
아니, 오히려 반대야. 대부분
버그 아니야.
얘는 밀로,
뭔데 이거, 씨.
왜?
왜 계속 나와?
뭐야, 이거 계속 나와.
함정은 빛도 그림자도 아니지.
야, 나 꼈어!
정의도 아니야.
야, 꼈어!
를 파헤치는
야, 나 머리 꼈어! 잠깐만, 이거 열어줘, 이거. 오케이.
야, 장비 초기화해야겠다 이거.
독립적이에요. 그걸 위해서는 세속과 선에 입학하기 위해 그걸 알면서도
버그. 야, 밀 싫어 밀. 알.
왜 그런 버튼 나한테는 안 보이지?
그렇게까지 입학하고 싶었던 이유는
됐냐? 가면 되냐, 이제?
음.
뭔 놈의 흑인 노예가 이렇게 달라붙어?
아버지와의 만남이 기대되다니. 그럴 리 없잖아. 어?
여기 네 놀이터 아니야, 임마.
하지만 아버지와 할
야,
아, 옐로몽 개반데?
얘기 없어.
이 새끼 뭔데?
말하고 싶은 거?
지금
아직 내가 어린 시절이었어.
슈퍼히어로 있는데 내 앞에? 뭐야 저거?
뭐 어떡하냐.
그래 싫어했지.
어우 쉣!
그래서 키리기리 가문에서 빠진 거야.
돈 또 뭐 샀냐?
어머니를 죽음을 계기로 가문을 뛰쳐나간 어떻게
가축 샀어, 가축.
닭도 샀어?
어린 남은 키리기리 가문의 자부심을 갖고
아.
안 뜨는데 아무것도?
있으니까. 그래서 나는 끌려가지 않아서 다행이라 생각해. 만일 그 사람한테 끌려가지고 온
뭐야.
됐냐?
나는 키리기리의 표정을 보고
어, 됐다 됐다. 야야 빨리 와봐.
야, 니가 비료랑 같이 넣어서 렉 걸린 거였네.
그래서 키리기리가 목숨 남기려고 어떤 마음을 실었던 거지.
이강준 때문이었다. 어, 좋다. 좋아 좋아.
<laughs> 얘네 뭐하냐?
나는 모른다.
얘 뭐해 <laughs> 씨발. 이 새끼들 뭐하냐?
그저 그때 키리기리는 평소와 다음에
교통체증 막혀있던 거 내가 풀어놨구만.
이것 때문에 교통체증이었다고?
하지만
야, 야, 나무 쓰러져 있으니까
야, 나무 들었다.
한 가지만 용서할 수 없는 건
차가 막혀 안 움직이던데 그 앞에서.
아, 누가 때려 뒤에서.
나는
아니, 이거 왜 이렇게.
옐로목 좀 치워봐 저거.
과거를 청산하기 위해 내 인생에서 그를 떼어내기 위해 이미 접종한
<laughs>
이 쓰레기들 씨발 처리하더니 이제는 씨발 나무 존나 베고 있네.
그러니까 나는 이미 입을 다물어야.